다시 만난다면 보고 싶었어 사랑했던
찾고 활동 세 번째 공기의 피해를 알아볼 악어와 오늘은 미세먼지의 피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
코끼리입니다. 일기예보에서 미세먼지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.
맞아요. 미세먼지와 우리 생활은 밀접한 관계가 있지요. 나쁜 쪽으로요. 제가 미세먼지로 피해를 본 기사를 찾아봤어요. 최근 들어 봄과 가을철에는 미세먼지와 황사가 매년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와 황사는 우리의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영향을 최소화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글에서는 황사로 인한 미세먼지의 피해 예방법에 대해 알, 알아봤어요.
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실내에서 생활해야 오래 살 수 있겠군요.
그렇죠.
일 년 내내 미세먼지가 많으면 건물 밖 못 나가는 거네요.
그렇게 살아갈 순 없겠죠. 어떻게 하면 미세먼지 오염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?
제가 생각하는 미세먼지 피해를 줄이는 방법은 긴 소매 옷과 보호안경 및 미세먼지용 마스크 케이에프 팔십 이상 착용, 외출하고 돌아오는 옷가지와 몸에 달라붙은 미세먼지 털어내고 샤워하기, 코와 입 자주 씻고 기관지의 먼지 배출 기능 유지하기 위해 물 충분히 마시기 정도가 되겠네요.
각, 제가 찾은 거는요. 가까운 거리는 걷고 친환경 운전 습관 지키기, 폐기물 배출 줄여 소각량 줄이기, 겨울철 적정 실내 온도 십팔, 이십 도 유지하고 낭비되는 대기력 전력 줄이기가 있었어요.
미세먼지의 피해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
다 막을 수 있어요. 지금까지 미세먼지의 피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공기를 깨끗하게!
다시 만난다면 보고 싶어.